하염없이 하염없이 울었다는 거예요. 하염없이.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하도 펑펑펑펑 울고 났더니 채찍들은 나를 미워해서 교도소에 집어넣고 어머니는 나를 싫어서 버리고 나갔고 아버지는 폭력을 행사하고 그렇게 조직 세계에 들어가서 그렇게 뒷골목 인생을 살던 저주받은 인생 같았는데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그 하나님 사랑이면 족하다. 하염없이 울었는데 그 뜨거운 눈물 속에서 그동안에 자기의 콕콕 쌓여있던 그 상처, 원한, 분노 이런 것들이 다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그렇게 실컷 울고 났더니 신기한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기는 불행하다는 생각이 천리만리 다 도망가고 없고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확신이, 뜨거운 확신이 솟아올랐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왜? 하나님 사랑 하나면 충분하다. 그 체험을 하고 났더니 그렇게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막 원한 맺혔던 그 채찍들이 하나도 밉지 않더래요. 오히려 그 자기를 교도소에 집어넣은 채찍들을 위해서 막 기도하게 되고, 혈당 수치가 400을 넘어갔던데 혈당 수치가 자기도 모르게 정상 수치로 돌아오고. 저는 그 목사님하고 너무 친하게 지냈어요. 그 목사님이 자기 아픈 체험을 저한테 다 털어놓으셨거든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한 그 목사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무슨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가 하면, 돈 있다고 사람이 행복한 거 아닙니다. 권력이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닙니다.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가? 누군가가 나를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이 느껴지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멘. 어떤 사람으로부터 받는 사랑도 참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주시기까지 나 같은 죄인 사랑하셨다는 것이 가슴으로 깨달아지면 우리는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누구보다도 우리는 행복한 인생 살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옆 사람 축원하시겠어요? 당신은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